성격은 개차반이지만 실력은 뛰어난 사수와 일하기 vs 천사같이 착하지만 코딩을 정말 못하는 사수와 일하기.
성격은 개차반이지만 실력이 뛰어난 사수와 일하겠습니다. 왜냐면 직장은 직장이지 친구 만나러 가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사수가 일을 잘하면은 배울 거라도 있지. 코딩을 정말 잘 못하는 사수는 사실 <laughs> 배울 것도 없고 일적으로 성장할 것도 없다고 생각해서 전자가 더 낫지 않을까.
아, 이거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은데. 아, 이거 전자랑 하면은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겠죠? 저는 후자랑 천사 같은 사수랑 같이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같이 저도 못하지만 같이 이제 배워가는 그런 재미를 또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두 번째 후자로 선택하겠습니다.
천사같이 착한 사람과 일할래요. <laughs> 코딩 못하면 뭐 제가 알려주면 되죠. 제가 잘하면 되죠. <laughs> 아, 근데 왜 사수지? 못하는 사람인데? 쉽지 않네. 저런 사람은 언젠가 잘리지 않을까요? <laughs> 너무 쓰레기 같았나 방금? <laughs> 아, 코딩 못하면 잘릴 것 같은데. 잘리고 더 좋은 사람 들어올 수 있으니까 후자가 나은 듯. <laughs> 만약에 성격이 개차반인데 <laughs> 실력이 뛰어나면 잘리지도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 나도 성격이 같이 개차반이 될 것 같아서, 예, 성격이 착하고 코딩 못해서 빨리 잘리는 사수랑, 예, 같이 일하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실력이 뛰어난 사수와 함께 일하기. 왜냐면 사수인데 나보다 못하면은 너무 힘들 것 같아. 말도 못하고, 배우지도 못하고.
나도 A. 왜냐면 이제 성격이 개차반이라는 거는 그래도 내가 신경을 쓴다면 어느 정도 무시는 할 수 있다. 내가 내 멘탈 컨트롤만 하면은 상관이 없어. 실력이 뛰어난다면은 그거는 내가 흡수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많이 배울 수 있고. 근데 착하기만 하는 거는 조금 이제 그거는 이제 중간은 가는 건데 코딩을 정말 못한다 하면은 그건 어떻게 커버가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실력이 뛰어난 사수와 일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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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 먼저 해주면 안 돼? 생각 좀.
<laughs> 아, 잠깐. 아,
그럼 저 먼저 하면
음,
네.
저는 성격은 개처반이지만 실력이 뛰어난 사수와 일하기가 더 좋아요.
오,
왜냐면은 일단 제가 좀 잘 몰라갖고 배울 점이 일단 많을 것 같고 성격이 개차반이면 제가 좀 화가 많이 나겠지만 그 화를 또 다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찾아야 될 것 같고 천사같이 착하지만 코딩을 정말 못하는 사수와 일을 하면 제가 또 배울 게 없어서 그래서 화가 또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또 어떻게 풀어야 되지? 약간 이게 더 고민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쌓이는 화를 다른 뭐 취미생활로 푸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laughs>
저.
음.
<laughs> 저는, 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저는, 예, 전 무조건 천사같이 착하지만 코딩을 정말 못하는 사수와 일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진짜?
이게 성격이 차반이면은 제가 저 자체부터 코딩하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이게 저 사람이 나한테 알려주는 것도 되게 기분 나쁘게 알려주니까, 아, 내가 이렇게까지 감정 상해가면서 코딩을 배워야 되나 싶더라고요. 근데 뭐 코딩을 못해도 저 친구가 나랑 잘 맞고 착하다면은 이제 같이 커가는 재미가 있잖아요.
음.
아니, 코치는 아니에요. <laughs> 아, 코치 아니에요. <laughs> 코치 아니고 우테코 들어오기 전이다. <laughs> 네, 코치 아닙니다. 말을 정정해요. 코치는 아니고 이제 우테코 들어오기, 우테코, 네, 제이슨도 아니에요. <laughs> 코치는 아닙니다. 네. 끝, 끝.
아, 사실 저는 둘 다 사실 너무 싫은데, 저도 착하지만 코딩을 정말 못하는 사수.
아,
어? 사수, 저도 착하지만 코딩을 정말 못하는 사수를 선택할 건데, 근데 이게 착해서 같이 일할 때 막 저 옆에서 응원해주고 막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면 그나마 일 같이 하기 편할 것 같은데 자존감 깎아먹는 사람이랑은 정말 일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서 제가 말을 못하면 퇴사해버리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착한 사수 좋을 것 같아요.
신혼여행에서 회사 노트북 들고 가기 vs 신혼여행에 회사 노트북 두고 가기.
신혼여행엔 당연히 회사 노트북을 두고 가야죠. <laughs> 그걸 왜 들고 가?
급한 이슈가 생길 수도 있잖아.
하지만 급한 이슈가 생겼다고 휴가를 간 사람한테 그걸 바로 해결해달라는 회사의 복지가 별로인 게 아닐까? <laughs> 나는 내 휴가가 보장받는 회사에 다니고 싶어서
어, 음,
정말 어쩔 수 없다면 호텔 컴퓨터로 접속하긴 하겠지만 어지간하면 두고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게 맞지, 이게 맞지. 난 이게 정상이라 생각해.
어, 근데 같이 넷플릭스 이런 것도 보려면 노트북 들고 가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좀 더 즐길 거리가,
회사 노트북이라서 그런 게 안 된다면요? 보안이 철저해서. 일밖에 못한 노트북.
어, 지뢰찾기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커플 지뢰찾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 저는 들고 갈 것 같아요.
그, 아, 진짜 어렵다. <laughs> 아니, 여자친구한테 와이프겠죠? 와이프가 저를 이해해 줄 거라 믿고, 약간 또 회사와의 신뢰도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들고는 갈 것 같습니다. 가서 뭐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일단 들고 간다.
저는 들고 갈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제가 뭐 어떤 회사에 다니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개발자라면은 자신이 만든 프로덕트에 대해서 어느 정도 ownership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그 든든한 팀원들이 또 있을 거지만 뭐 이게 라이브로 저희 서비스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라도 들고 갈 것 같아요.
들고 가기. 이게 꼭 노트북이 꼭 일하는 데 쓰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저런 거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저는 들고 가고 싶네요. <laughs> 화장실에서 PR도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회사 노트북이라서 넷플릭스 같은 데 접속이 다 차단되어 있고 회사 인프라로만 접속이 가능한 그런 노트북.
아,
라면?
<laughs> 숨겨가겠습니다.
아, 당연히 두고 가죠. 남편이랑 싸울 일 있어요? <laughs> 절대 두고 가죠.
남편이랑 같은 회사라면?
남편이랑 같은 회사라면 같이 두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남편 들고 가나요?
A.
난 B.
왜냐면 일이 갑자기 생길 수 있으니까.
음, 나는 B 할래. 왜냐면은, 아니, <laughs> 어, 회사 일이 바쁜데, 잠깐 동안 휴가 기간에 회사 일에 신경을 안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왜?
<laughs> 휴가까지 가서 회사 일을 생각하고 싶진 않아, 나는.
아, 어렵네. 어, 저는 신혼여행에 회사 노트북 두고 가기 할 것 같아요. 다른 여행이면 몰라도 만약에 신혼여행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래도 이제 딱 둘이서 가는 여행인데 그 순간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만약에 그 상황에 엄청 중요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 하면 또 고려는 해보겠지만 그래도 신혼여행이라 하면은 회사 사람들이 이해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 저는 마찬가지로 신혼여행에 회사 노트북 들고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저희의 그 향로님, 이동국 개발자님도 들고 갔다고 하셨는데 잘 이렇게 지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